얘들아, 과학 수업하자.
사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교과서 이십 쪽부터 이십일 쪽 실험관찰 십일 쪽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강이나 연못에서 사는 식물에 대해서 배웠죠. 그 식물이 불의 옥잠처럼 물에 떠서 살기 위해서는 공기주머니가 있더라, 즉 적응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강력하게 적응하고 있는 식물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막에 사는 식물이에요. 자, 사막은 어떤 곳일까요?
사막은 일 년 동안 내리는 비나 눈의 양이 적어 매우 건조합니다. 낮에는 햇볕이 강해서 뜨겁고 밤에는 매우 춥습니다. 대부분 모래로 이루어져 있고 모래바람이 많이 붑니다. 사막에는 물이 있는 오아시스가 있는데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 삽니다.
이런 곳에서 살고 있는 식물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바로 이름 세자 선인장 종류입니다. 선인장의 생김새를 관찰하고 관찰 결과를 써봅시다. 여러분 실험 관찰 일 번입니다. 일 번. 지금부터 선생님이 선인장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거. 자, 선인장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가시가 있죠? 이게 원래는 잎이에요. 근데 잎이 변해서 가시 모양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 통통한 이 부분은 잎이 아니고 줄기입니다. 우리 보통 나무들은 줄기가 이렇게까지 통통하진 않죠. 자, 그림으로 그려주시고요. 또 여기에도 선인장이 있습니다. 이 선인장을 보고 그려도 좋습니다. 공통적인 특징은 뭐냐? 가시가 있더라. 그리고 줄기가, 이게 줄기입니다. 줄기가 아주 굵더라. 그리고 초록색이죠. 네, 여기까지 일 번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줄기를 가로로 잘라서 관찰해 봐야 됩니다. 자, 관찰하는 모습 볼까요? 자, 먼저 이렇게 선인장 실험을 집에서도 하고 싶으면 꼭 장갑을 껴야 돼요. 왜냐면 가시에 찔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끄는 다음에, 자른 다음에 여기를 단면을 한 번 더 줄기의 단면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안에를 봅니다. 자, 보고 나니까 어떤 것 같아요? 줄기는 줄기는 굉장히 굵죠? 그 다음에 여기 자른 면을 보세요. 여기 딱 봐도 느낌이 오죠? 여기를 잘 봐보세요. 촉촉해. 촉촉함이 느껴지죠, 지금? 이게 만져, 만지면 끈적끈적할 것 같죠? 끈적끈적합니다. 실제로 만져보면. 그리고 여기를 손으로 잠깐 만져보면 촉촉해집니다. 여러분, 실험 관찰 이 번에 줄기를 가로로 잘라서 관찰한 결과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막식물의 줄기와 잎을 볼까요? 자, 자른 단면 잘 봐보세요. 여기 안에 여기 물기, 촉촉한 수분이 흘러나오고 있죠. 지금 알로에입니다. 이 알로에는 우리들 먹기도 해요. 자, 백도선, 여기 아래도 촉촉합니다. 네. 여기 안에도 이 줄기입니다. 줄기 안에 이렇게 수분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선인장이 사막에서 살 수 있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기둥 선인장, 선인장입니다. 어디에 살고 있냐? 사막에 삽니다. 식물이, 이러한 식물이, 선인장 같은 식물이 사막에서 살 수 있는 이유. 첫 번째, 굵은 줄기에 물을 저장합니다. 자, 나무는 수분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죠. 굵은 줄기에 물을 저장합니다. 또 하나, 바로 잎의 비밀이 있습니다. 이 잎에, 잎이 넓적하면 수분 증발이 많겠죠. 그런데 가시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첫째, 수분 증발을 별로 안 해. 두 번째, 아, 여, 여러분들 사막에도 동물이 살고 있는 거 알죠? 그렇지. 이런 동물들이 선인장 먹고 싶어. 나 먹고 싶어도 못 먹어. 왜냐? 가시 때문에. 아! 찔려. 그럼 여러분 삼 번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선인장이 사막에서 살 수 있는 까닭을 써봅시다. 굵은 줄기에 물을 저장한다. 가시 모양의 잎이 동물들이 함부로 먹지 못하게 한다. 수분 증발을 막아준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각해 볼까요? 볼까요? 자, 이게 바오밥 나무예요. 이 바오밥 나무는 어린 왕자에도 등장하는 유명한 나무입니다. 주로 남아프리카에 많이 삽니다. 아프리카 쪽에. 바오바브 나무가 사막 환경에 적응한 결과 생긴 특징. 자, 특징 말해주세요. 줄기는 어떻다? 통통하더라. 그런데 얘는 선인장과 조금 다르죠. 가시는 없죠. 가시 없어요. 그리고 줄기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여기 안에 물 탱크 같은 게 있어. 여기 안에 물이 많이 저장돼 있죠. 그리고 끝부분에 약간의 잎사귀들이 있어요.
여기까지 다른 동물들이 잎사귀를 못 뜯어먹도록 요 위에만 잠깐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키도 굉장히 큽니다. 키도 크고 줄기가 굵어서 물을 많이 저장할 수 있다. 그리고 잎이 위에 나무 끝 부분에만 있다. 다른 동물들이 잎을 뜯어먹지 못하도록 되어 있다 라고 적으면 되겠네요. 자, 그런데 선생님이 검색하다 보니까 죽어가는 어린 왕자의 바오바브 나무 온난화 영향 받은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 일월 어, 뉴스 기사입니다. 가슴 아픈 내용이네요. 사라지는 생명의 나무. 아프리카 남부에서 주로 서식하는 바오바브 나무가 열한 그루 있는데 그중에 여섯 그루가 말라 죽어간 것 같아. 바오바브 나무는 주로 삼천 년이나 생존한대요. 그래서 주로 짐바브웨, 나미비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주로 사-, 서식했고 프랑스 작가 생텍쥐페리의 소설 어린 왕자에도 등장하는 가장 오래 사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비가 제때 오지 않아서 죽어갔대요. 지구를 보호하려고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